아니, 더 세게. 나온다.
닭도 있다, 닭. 아, 이거 모래놀이 하는 거 보네. 모래놀이 하는 거 보네. 여기 한번.
결국.
예쁘다, 그치? 너희는 이거.
먹어볼래. 누가 필요해. 잠깐만. 얘가 이거를 해야 했거든. 이거 없으면 나 먹어야 됐어. 7, 6, 5.
펌프. 그렇지. 계속해, 계속해.
와, 이거 뭐야?
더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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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 계속해, 계속해. <laughs> 계속해.
누나 할래.
계속해, 계속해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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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. <laughs> 다시 계속해.
뭐야?
이제 물 나온다. 그렇지? 와. <laughs> 그렇지? 물 나온다.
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. 이렇게 뻥뻥이. 많이 많이. 아니, 더 세게. 나온다. 이거 주고 되고 그것도 주면 돼.
응.
조이는 안 돼. 조이는.
안 되나 봐. 누나가
네?
좋아.
얼마나 좋아?
많이 좋아.
안 좋아?
자, 여기 꽃에 초콜릿이 있어. 이쪽도 있어. 이쪽도 있어. 이쪽도 있어. 이쪽도 있어.
예나 토끼 여기 있어. 일로 와.
좋았다. 뭐야, 나 이만큼밖에 없어.
앉아. 앉아도 돼.
맛있어요. 여자 이쪽이 여섯 다 보겠다.
거기 많아.
오늘 가고 잡았다. 이거 못 살잖아. 아, 근데 여기 야! 야, 나 이거 못 걸. 잡아! 야! 또 씻어야 되네.